근데 왜 불안하게 막 이걸 막 적는 거죠?
아니 아니요.
잘 탈 수 있겠죠? 어, 안녕하세요. 어, 눈부셔. 저를 막 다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눈부신데 어떡하죠? 그럼 촬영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로컬 여행지 배틀의 강도원입니다. 제가 오늘 제천 왔는데 왜 불렀어요? 저 오늘 제천으로?
이제 제천하면 떠오르는 거
네. 제천하면 저 진짜 제천 인삼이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어떤 주제가 나올까요? 한번 예측!
오늘 제 생각에는 명소보다는 음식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스카이다이빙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저 마음을
어떤 액티비티를 즐기고 싶어요?
저는 액티비티 그 스카이 점프, 번지 점프. 아, 저 여자친구 사기한다고요.
네, 오늘 한번 뽑아볼게요.
아, 제가 어 제일 왼쪽 걸 골라보겠습니다. 효도 여행? 효도 여행? 이거는 이거 빼고 오늘 이거 하죠? 여행하죠 그냥.
아, 야, 효도, 효도를 넣고요.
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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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행을 하죠. 여행을 하죠. 아, 그럼 가볼까요? 일단 차에서 검사할 거니까. 에, 에, 저 가볼게요. 지금 저희 여기 왔는데 어딘가요? 뭔가 선착장 같은데 맞나요?
네, 저희 오늘 배를 탑니다.
배요?
네.
먹는 배 아니고 배를 탄다고요?
네, 물살을 가르는 배를 탈 겁니다. 제천에는 이제 자연경관이 유명한 열 곳이 존재를 하는데요.
네. 아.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월악산과 옥순봉을 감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어, 근데 저 되게 빨리 타보고 싶은데.
타러 가기 전에 저기 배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저, 에이! 설마 저거 타나요? 에이! 그거 안 무서운데요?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아, 한번 가볼까요? 아, let's go, let's go. 가봐요, 가봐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승선 신고서 강도원.
구십칠 년생 시월 십사일.
근데 왜 불안하게 막 이걸 막 적는 거죠?
아니, 아니에요.
잘 탈 수 있겠죠?
긴장 안 되세요?
긴장은 김장할 때만 긴장하는 거예요.
그런 건 상남자는 긴장 같은 거 모릅니다. 아, 이제 올 곳이 없구나. 안녕하세요.
혹시 물에 빠지면 또 상당히 안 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저 이거, 이거 하나밖에 안 가졌는데 저럴 일이 없겠죠?
아, 없어요? 저도 여자친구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걸 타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와, 뭐 이거 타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좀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네, 일단은 저희 청풍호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쾌속선이라고 부르는데, 풍경도 보시면서 또 중간에 빠르게 가면서 턴도 하는
네. 네네. 풍경이요? 터, 터, 턴이요?
배가 회전을 하면서 가게 되겠습니다.
혹시 빠르게 가능?
아, 저 그래도 안 무서워요. 최대 시속 몇이에요?
최대 시속은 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가 있고요.
아, 뭐 그 정도야.
아, 근데 아마 타보시면은 이게 자동차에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랑 온몸을 바람을 맞으면서 가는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는 확연하게 이제 느낌이 틀리시죠.
예. 아, 저는 괜찮습니다. 저 상남자라 그런 거 안 무서워합니다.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네.
오! 아, 잠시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야! 안녕! 안녕, 새들아! 안녕!
빠르죠?
빨라요! 빨라요! 생각보다 빨라요! 오! 와! 너무 신기해, 지금. 너무 신기해. 야, 진짜 경관 너무 이쁘다. 경관 진짜 너무 이쁜데? 야, 야.
타신 분들은 난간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오른쪽 왼쪽에 있는 난간을 잡으세요.
난간, 난간 잡으라고요? 알겠습니다. 하하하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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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흔들어 제껴! 흔들어 제껴! 와, 시원해, 시원해.
부모님 모시고 오면 좋을 것 같죠?
네! 엄마, 아빠 되게 액티비티 좋아, 액티비티 그런 느낌 좋아할 것 같아요. Let's go!
아, let's go를 하기 전에 좀 설명드릴 부분이 있겠습니다. 오른쪽 세 시 방향 보실게요.
네.
멀리 협곡 너머로 가장 멀리 보이는 약간은 희미하고 울퉁불퉁한 산 보이실 텐데요. 월악산 국립공원이 되겠습니다. 저 월악산 국립공원 여기서 보시면 좀 재밌는 형상으로 보일 수가 있겠는데, 흡사 사람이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얼굴 옆모습 형상으로 보시면 월악산 국립공원 좀 더 재밌게 감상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 전에 먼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여기 청풍호, 우리나라에서 면적 기준으로 가장 넓은 호수가 이 청풍호가 되겠습니다. 청풍호에 오신 것을 환영드리고, 지금 오른쪽에 이제 월악산 국립공원 설명을 드렸고, 열두 시 방향 똑바로 보시면은 오늘은 약간 좀 희미해가지고 좀, 어, 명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저희 목적지예요.
오.
저기 멀리 보이는 빨간 아치 형상의 다리가 옥순대교가 되겠고요. 저 옥순대교를 지나서 상류 쪽으로 물길 따라 계속 이동을 하게 되면은 단양으로 넘어가시게 되겠습니다.
아.
저 옥순대교를 지나서 오늘 저희 목적지인 옥순봉, 구담봉을 저 다리 지나서 보시게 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너무 지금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저 이런 경험 처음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다음에 또 올 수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면은 하얀 배가 저희 쪽으로 오고 있는데, 이 쾌석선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재미 요소 중에 하나고요. 큰 배가 지나간 다음에 항상 배 뒤쪽으로 큰 파도가 지나가게 돼요. 저희가 그 파도를 넘어갈 건데, 요 뒤쪽에 계신 분들은 괜찮아. 앞쪽에 계신 분들은 물이 좀 튈 수도 있어요. 제가 최대한 물 안 튀게 조심히 넘어갈 텐데 혹시 물이 좀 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람선 지금 사람도 오고 있는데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뭐 사람인데 안녕! <laughs> 아, 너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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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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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여기가 옥순봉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대한 바위가 옥순봉인데요. 옥순봉, 구슬로 대나무 순자를 써서 옥순봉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요. 흡사 대나무 죽순 위로 보시면은 그 죽순 위쪽으로 이렇게 바위들이 있는데, 죽순 대나무 위에 구슬들이 올라가 있다 그래서 옥순봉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아주 멋있는 풍경 지금 보고 계십니다.
구담봉으로 삼행시 구!
구구구구구. 여러분도 와서 꼭 이렇게 저처럼 재밌게 즐겨보세요. 보면서 이쁜 경치도 보고요. 제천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 중 하나인데요. 야, 기대가 됩니다. 이거예요?